대한민국의 저출산 문제가 아주 심각합니다. 넓게는 사회 문제고요. 좁게는 개인들이 결혼을 많이 못하고 있죠. 제게 주어진 시대적인 소명이 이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난 삼십여 년간 지구상에 거의 없을 경험을, 축적된 경험과 나름대로의 그 어떤 실력을 기르게 한 것은 이 시대가 저에게 준 소명이라는 그런 생각이 잊지 않고 있고요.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는데 뭐 넓은 의미에서 말고요. 지금 고민하는 결혼 문제에 있어서 제가 정말 두 달 사이에, 두 달 사이에 좋은 사례가 나와가지고 소개합니다. 팔십육 년생 남성이죠. 제가 그 전에 아마 그 나이를 포기하면, 남자가 나이를 포기하면 얻을 수 있는 몇 가지 가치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공감해서인지 그 남성 당사자도 그렇고 부모님, 가족들도 나이를 포기하고 한 살 차이 나는 팔십칠 년생 여성을 만나서 만났습니다. 두 살, 두 달이 안 됐거든요. 만나가지고 지금 교제를 잘하고 있습니다. 네. 남성 입장에서는 약간 저축한 비용이 한계가 있거든요. 여성이 직장이 튼튼합니다. 같이 힘을 합쳐서 그, 어, 결혼 생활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준비가 된 거죠. 남성하고 한번 통화를 했는데 정말 좋다고 합니다. 괜히 그 전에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그런 상대보다는 차이가 나니까 서로 공감하고 대화가 통하고 그리고 의지할 수 있어서 좋다고 합니다. 여기서 의지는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예, 의, 뭐 여성에게 어떤 많은 걸 부담 지우겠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그 인생의 그 긴 여정, 이 불확실한 결혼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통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한국 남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나이 차이, 정말 지난 시대의 전근대적인 잘못된 그 배우자 선택 문화가 이십일 세기에 아직 고정관념으로 여러분들 생각 속에 있는 게 이 나이 차이일 겁니다. 여러분들은 처음엔 그런 생각이 없어요. 그냥 그렇게 학습이 된 거예요. 오십 년 전에는요, 남자가 스물세 살, 두 살이었을 때 결혼했고 여성이 열여덟, 열아홉, 열아홉 살이었으면 결혼을 했습니다. 사십 년 전에는요, 남자가 결혼 연령이 스물여섯 살이었어요. 스물여섯 살, 여성이 스물세 살, 네 살. 다시 삼십 년 전에는 이제 점점 나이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세상이 그 사이 하나 바뀐 게 있는데 백 세 시대가 됩니다. 남성도 여성도 너무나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그런 나이가 된 거죠. 출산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나이에 대한 잘못된 고정관념을 보고 이성을 보는 겁니다. 솔직하게 여성을 봤을 때 네 살 차이 나나 두 살 차이 나나 다섯 살 차이 나나 비교 안 되거든요. 그 사람이, 그 여성이 얼마나 자기의 어떤 체력 관리 이런 것을 관리를 잘 했느냐의 그런 기준으로 그 상대의 어떤 신체 매력을 봐-, 보게 되는데, 그냥 나이로 어떤 딱 정리해서 몇 살 이상, 몇 살 차이 만나겠다라고 하는 거는 실제로는 의미가 없거든요. 이십 대, 삼십 대의 나이에 있어서 요즘의 시대에 백 세 시대까지 가는데 그 나이 차이가 주는 의미는 출산, 뭐 교제, 만남 모든 거에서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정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없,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이 차이가 나지 않은 여성을 만날 경우에요. 앞에 팔십육 년생 남성처럼요. 좋은 점 몇 가지는요. 첫째는 동지 같은 배우자를 만납니다. 네. 그리고 요즘에 얼마나 그, 그 불확실한 시대입니까? 서로 같이 결혼이라는 건 같이 어깨동무하고 가야 되는데 업고 가는 게 업고 가는 만남이 돼서는 안 되거든요. 가끔 나 어떤 남자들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여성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것도 하나의 존중해야 될 가치입니다. 그 대신 내가 업고 가겠다라고 하는데 신혼생활 한두 달 정도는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익숙해진 뭐 네 달, 다섯 달째부터는 지옥이 시작될걸요. 예, 예, 동지 같은 만남을 가질 수 있고, 아, 그 다음에 여성이 나름대로 남성을 많이 어느 정도 배려하는 그런 장점도 있고요. 네. 그리고 배우 현실적인 결혼을 하는데 요즘 결혼 비용이 무지하게 많이 들어갑니다. 평균적인 여성, 평균적인 그 여성들의 나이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건 여성이 그만큼 결혼 준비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그 이건 저의 경험인데요. 남자 여러분, 아무리 그 신체 매력이 좋은 여성을 만날지라도 결혼 생활 후 몇 개월이 지나면 다 일반화되고 평균이 됩니다. 그 몇 개월에 그냥 그 어떤, 어, 희망 또는 고정관념으로 인해서 여러분 인생과 관련된 배우자 선택, 결혼 생활 이런 것들을 잘못 선택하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이 차이가 나지 않는, 아니 나이를 보지 않는, 뭐 한두 살 연상이면 어떻습니까? 즉 이십 대, 삼십 대에게 정말 의미가 없는, 예, 사십 대도 마찬가지고 오십 대 하면 저는 그 나이를 얘기하지 않고요. 그냥 신고하지 않고 딱 사람 봤을 때 요즘은 다 분, 분별이 안 돼요. 이분이 몇 살인지 다 젊어 보이거든요. 어떤 분은 뭐 반대일 수도 있지만, 근데 나이라는 고정관념이 딱 들어가면 될 사람이 안 되는 거죠. 우리 호주의 어머님 참 안타까운 이제 그런 상황을 말씀하신 게 있는데, 예, 정말 기가 막힌 상황인데 선우에서 <laughs> 주선을 했어요. 근데 남성이 거절했어요. 거절. 나이 차이인 것 같아요. 근데 두 사람이 다른 장소에서 만났는데 여성이 굉장히 젊어 보였거든요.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오랫동안 이야기했는데 또 하루 지나서 여성의 나이 차이를 알고 나니까 또 바뀌는 거예요. 정말 정말 그 말도 안 되는 배우자 만남에 있어서 그 정말 잘못된 고정관념, 그 선배 세대, 윗세대에서 그냥 그렇게 결혼 배우자 선택 문화가 되어 있을지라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선택을 하십시오. 예, 어차피 삼십 대 이상이 되면 그 이전에 주변에서 만날 이성은 다 만난 상태에서 이제 세상 속에서 배우자를 만나는데요. 나이 차이가 나지 않은 사람을 만나면 만날수록 여러분들의 결혼 생활은 무지무지하게 행복해질 것입니다. 이 결혼정보회사 삼십 년 경험과 내공을 가진 저의 조언을 듣는 남자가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